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장현식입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이 많겠으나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한편 당분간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삼십 도 내외를 보이면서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습니다. 또한 내일 아침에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 관련입니다. 현재 지상 일기도를 보면 우리나라는 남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내일 공아홉 시 예상 일기도를 보면 내일 우리나라는 일본 동쪽에 중심을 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현재 당분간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 일본 오키나와 동남동쪽 해상에서 동북 동진하고 있는 제십오 호 태풍 로키는 앞으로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느리게 북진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이 많겠으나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으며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되겠습니다. 당분간 고기압권에서 일사에 의해 기온이 오르면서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삼십 도를 웃돌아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고기압 영향권에서 대기가 안정되어 밤사이 복사냉각에 의해 기온이 떨어지면서 아침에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과 내일 서해상을 중심으로 안개 끼는 곳이 있겠고 제주 남쪽 먼바다에는 오늘 오후부터 물결이 다소 높게 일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